아무튼 일어났어.
이웃이 오늘 김장을 했다고 보쌈 먹으러 오라 그래서 왔습니다.
시간이 안 나갖고 도저히.
아이고, 아주 먹음직하게 고기도 먹음직하고 굴 넣은 김치도 먹음직하고 굴. 한 점 먹어봐야 되겠네요.
아까 쌍화탕 넣었다
한번 좀 드셔봐.
아니, 그 진짜로
그랬잖아.
그것도 넣고.
설탕을 넣었단 말이야, 여기다?
응, 설탕 이게 본래
쌍화탕 넣었다 그랬잖아.
도성이네도 갔더니 왜 도성이는 문 닫았대?
그 까막설탕하고 파, 대파하고 쫙 깔고
고기 맛있다고.
양파, 양배추.
그거만 딱 넣고서 물을 자작하게 해서 완전히 졸을 때까지 하면은 색깔 때깔도.
그렇죠. 그거는 저거지.
이거 니 안 끓여놓으면 너무 모르다.
안 달아요, 고기?
고기 안 끓여놔도 돼?
맛있네, 다네.
그죠, 고기 단맛이 나지. 좋은 고기가 이래. 설탕 안 넣어도.
너무 고기가 맛있어. 너무 고기가 맛있어.
이게 상추가 남자들이 미워할 것 같아, 커서.
그러면 내가 이따 콩을 딱 내고.
자, 새우젓 하나 올려서.
야, 집안에 아작을 내라.
이거 내 거야?
굴. <laughs> 아, 이거 넘어가겠나, 이거 어디. <laughs> 아, 진짜.
갑시다.
먹지 마.
<laughs> 가야 되겠다. 아이, 참나.
안 돼.
사장님 그래서 끊어지 마. 아니.
아니, 그게 아니야.
아, 살림 마당 난다고 지금 가지고 저러고 있어. 자,
여기 갈비네 오니까.
야, 먹으라는 게 말라는 게.
에이.
그러니까.
알아서 생각하세요.
난 더 먹을래.
이거 전원 끄면 꺼지는 거지? 예.
전원 누르면 돼, 언니. 일로 와.
나 하나 더 넣어야지.
너무, 야, 따뜻 훈훈하다.
따뜻한데?
저거 키니까 훈훈하다.
진짜 집안 아작나게 생겼네.
나무도 넣고.
아, 예.
아, 뜨뜻해, 좋다.
감사합니다. 좀 추워가지고 그냥.
아, 이제 대대적으로 이제 진짜 건배 한번 또
건배하는지 못 들었는데?
네, 합시다.
해야지. 자, 김장하느라고 애쓴 사람을 위하여.
반갑습니다.
태연이 아빠 뭐 하셨어요?
내가 다 했어.
감독.
속 비비고 다 날라주고 무
배추 뽑아서 다려서 닦아서 양념 넣고
다 쓸어주고
아, 그만해, 그만해.
다 했어.
아예 너무 많이 얘기하면 내가 좀 부담스럽다. <laughs>
올려놔.
교회에서 삶은 거 먹고
아니, 아니야. 그게 뜨거운 게 있어서 그래.
김장을 하던 날.
자, 우리 모임에 또 큰형님까지 오셨습니다.
김장하는 날은 꼭 고기 먹어야 돼.
아, 근데 왔어. 그런데 세상에, 아이고 여기
사갔다.
이거 한 2, 3주, 2주,
괜찮네.
3시간이 안 됐지.
2주? 2주?
오늘 이 집 살림 거덜납니다.
어머니가 언제 왔지? 어머니 왔다 갔네.
간장게장 짱 박아놨던 것까지 다 나오네.
야, 이거 그때 그 꽃게야?
예.
근데 되게 살쪘다.
그때 그 꽃게야.
예.
진짜? 어.
살찐 놈만 빼놨냐?
달달한 게 합쳤어.
아, 맛있다.
우리는 우리 그럼 우리 집에서 해야지.
아이고, 굴떡국까지.
우리가 이렇게 하면
고깃국 좀 놔드릴 거.
고기를 어떻게 빨리 해?
나?
이틀 해야지 그래도.
난 좀 식혔다 먹어야지. 아이, 또 이게 안 좋아. 그래서 이 하느라고.
우리도 그렇게 해야지.
이거 배부른데.
설거지는 이근직 씨가 하기로 했습니다.
<laughs> 자, 저 다 동의합니까?
네.
박수 그러면.
우!
너, 왜 독박이야? <laughs> 가위바위보 해!
그러니까 이게 말하는 사람이 손에 항상 보는 거예요.